자, 한빛쌤과 함께하는 114 시작합니다.
일곱 번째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fx는 2분의 1에서 극소이고 극소값은 0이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일단은 한번 보자. 2분의 1에서 극소고 극소값이 0이래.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면서 되고, 그 다음 절대값은 또 여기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뭐 이렇게 됐다 치자. 아니, 전혀 잘못 그렸네. 다시 그리자. 자, 2분의 1에서 뭐라고 했니? 극소이고 극소값이 0이래. 그럼 여기서 접해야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절대값이 미분 가능하지 않대. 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5일 때 바로 0이 된다라는 걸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 즉, 아, 그럼 뭐야? fx가 다 나왔네. Fx는 최고차항 1이다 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2분의 5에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다. 친절하게 fx를 그냥 줬네. 자, 그럼 그 다음 integral 뭐 어떻게 써놨는데 사실상 저것대로 계산하란 말이 아니라 뭐겠어? 치환하란 얘기겠지, 당연히. 저것대로 계산하는 그런 문제는 잘 없잖아. 자, 그래서 여기에서 fx고 그 다음 코사인 2x 플러스 1 dx인데 지금 코사인 안에 있는 것만 봐도 뭐야? 아, 2x 플러스 1을 t로 바꿔라 라는 얘기죠. 자, 그럼 한번 바꿔보자. 이거는 2x 플러스 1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1은 지워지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네. 그 다음 얘를 역시나 집어넣으면 얘는 플러스 2분의 파이. 좋네. 자, 그 다음에 fx는 뭘로 바뀌었어? 여기가 좀 형태가 안 좋지만 그래도 나중에 계산하면 깔끔하게 바뀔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t, 그 다음 2dx가 dt니까 dt로 하고 앞에 2분의 1 붙여주면 되겠네. 자, 그럼 이렇게 식이 바뀝니다. 자, 그럼 f 저식을 일단은 살펴보자. 얘를 바꿔보면 f 2분의 t-1은 뭐가 돼? 그러면 얘 지우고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2분의 t고 그 다음 플러스 2가 되지. 그 다음 여기다가 또 하면 2분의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겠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갖다 집어 넣을 건데 사실 계수가 안 이쁘잖아. 그러면 여기서 2분의 1, 여기서 2분의 1 끄집어내면 4분의 1이랑 2분의 1에서 8분의 1 끄집어내고 하자. t 플러스 4에 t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서 넣어 볼 텐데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또 어디에 있니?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라는 우함수면 우함수, 기함수면 기함수 보내란 얘기지. 즉 우함수는 2배하고 기함수 부분은 없애세요. 그리고 참고로 코사인은 뭡니까? 당연히 우함수지. 자, 그러면 fx가 기함수인 파트는 싹 지워라 라는 얘기야. 그럼 일단 그것부터 한번 정리를 하자. 자, 그럼 8분의 1에 일단은 다 날려야 되니까, 자, t 플러스 4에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인데 이거 한번 계산을 해보자. 8분의 1은 그대로 놔두고 t의 3승 기함수 부분이죠. 나중에 날라갈. 그 다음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4t제곱 없어졌고, 그 다음 마이너스 16t, 그 다음 플러스 4t 해서 마이너스 12t, 그 다음 플러스 16 이렇게 되는데, 얘를 여기다 이제 집어 넣을 거잖아. 여기 이렇게 얘를 집어 넣을 건데, 집어 넣으면 이 t3승과 마이너스 12t는 결국엔 홀수차라서 우함수랑 곱하면 기함수가 되지. 즉 0이 돼서 사라집니다. 그럼 뭐만 남니 얘들아? 얘만 남아. 얘만. 8분의 1 곱하기 16, 즉 2, 얘 하나 남지. 그럼 얘는 그냥 2야, 2. 그러면 2분의 1이랑 또 지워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사실상 0부터 해도 돼. 2분의 파이까지. 그래서 코사인 t dt 0부터 해서 2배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값이 지금 1이고 1이니까 2다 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해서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이 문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으니까 치환적분하는 거 잘 보도록 하고, fx 구하는 거, 이 다항함수 솔직히 가형하는 애들이 여기서 막히면 안 돼. 이거는 나형에서도 흔하게 많이 나오는 유형이다 보니 여러분이 그러고 있으면 안 되고요. 얼른 얼른 노력해서 저런 부분 다 터득을 하도록 합시다. 수고하셨고 내일 또 다른 문제로 만나도록 합시다.